혹시 이런 질문 해보신 적 있나요? 교회는 왜 늘 사랑하고 용서하라고만 할까? 그런데 과연 그게 전부일까요? 사랑과 용서, 그리스도인에게 정말 중요한 덕목이죠. 하지만 교회는 조금 다릅니다. 신약 성경을 보면 교회의 본질인 거룩함과 연합이 깨질 때 성경은 무조건 사랑하고 용서하라고 하지 않더라고요. 사도 바울이 2차 선교 여행을 떠나기 전 바나바와 심하게 다툰 일이 있었어요. 마가를 데리고 갈지 말지를 두고 말이죠. 바울은 무책임한 사람은 함께할 수 없다고 판단했죠. 결국 바울과 바나바는 갈라서게 됩니다. 이 일, 바울이 사랑이나 용서를 몰라서일까요? 전혀요. 그는 에베소서에서 서로 불쌍히 여기고 용서하라 고 가르친 사람이잖아요. 하지만 교회의 본질이 위협받을 때는 정말 단호했습니다. 작은 누룩 하나가 온 반죽을 부풀게 하듯 잘못을 그냥 넘기면 공동체 전체를 병들게 한다는 걸 바울은 알았던 겁니다. 우리는 단지 개인 신앙인으로만 서 있는 게 아닙니다. 우리는 공동체의 일원이에요. 그 공동체는 바로 주님의 몸, 교회입니다. 그 거룩함을 지키고 연합과 일치를 무너뜨리지 않게 하는 책임은 우리 모두의 책임입니다.